저는 저희 부모님은 몇 해 전부터 드시던데 그때는 뭐 먹으라 했는데 안 먹었었거든요. 뭐가 뭔지도 모르고. 근데 제가 올 8월에 유방암 수술을 했습니다. 수술을 하고 전절제하고 재건하고 이제 하는데 저희 같이 일하는 사무실의 반장님 사모님이 유방암 걸리셔서 7년 뒤인데 이 PM 주스를 드셔서 지금 너무 좋다고 하셔서 저보고 한번 먹어보라고 이래 권하셔서 제가 먹다가 그래도 제가 먹는 제품의 성분과 뭐가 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듣고 싶어서 대구의 센터를 찾게 되었고요. 그리고 제가 한 4개월째 먹고 있는데 몸이 조금 달라졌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서, 그리고 제가 지금 계약직을 하고 있는데 내년 3월에 다시 들어가는데 9개월 계약이라서 또 하면 3개월 쉬었다가 또 계약하고 이런 삶보다 제가 이렇게 먹고 좋아진 모습을 전달하면서 사업으로 하고 싶어서 이제 열심히 두 달 남은 두 달 열심히 교육을 듣고 이제 일하면서 병행을 하고 내년에는 전업으로 하고 싶은 희망을 갖고 이제 교육을 들으러 다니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PM.